아, 도영이랑 해찬이 한강썰 들려주세요.
한강썰.
한강썰.
아,
이게 그게 중요해. 내 입장에서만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너 입장의 얘기도 팬 그 씨제이들이 들어볼 들어봐야 돼.
아니 아니 형 얘기만 들으면 나는 무슨 거기서 와 약간 이런 느낌이야.
네. 아니 일단 그럼 네가 얘기해봐. 또 뭐 다른 나 너 입장은 다를 수도 있으니까.
물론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매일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한강 외출.
응. 그죠 그죠.
아, 얼마나 좋아요. 생각 누가 생각해도.
그죠 그죠.
그렇기 때문에 좀 업텐션이긴 했어요. 텐션이. 근데 그때 누구누구 왔어? 텐 형이랑 형이랑
재민이, 제노 그리고 또 몇몇 애기들.
제노 나 뭐 갔었는데 사실 어 좀 저야 뭐 항상 좀 약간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고 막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좀 말을 안 듣긴 했어요. 근데 그래도 <laughs> 아, 해명할 게 아니구나 이거는.
해명할 게 아니구나.
어 그냥 안 들었구나.
그러네. 그냥 인정. 인정 타임이었네. 인정 타임.
다친 거는 왜 다쳤냐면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아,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아 약간 이런. 그래서 막 아니 두 손 안 놨어요.
아, 두 손 놓았어?
두 손을 잡고 있어요. 아니, 그 정도 당기 못 가요. 막 발 하다가 아 막, 막 이렇게 가는데 앞으로 안 보고 땅을 보고 와 너무 좋아 이러고 갔는데 벽이 있는 걸 못 본 거예요.
넘어졌어? 어?
<laughs> 심지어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아니 그 벽에 딱 부딪혀가지고 딱 팔 긁히고 막 그랬었는데.
넘어졌어? 아니, 저는 그때 얘가 다친 걸 못 보고, 그러니까 자전거를 빌려서 태우게 하고 저는 힘들어서 돗자리를 깔고 누워 있었어요.
음. 음.
근데 다쳐온 거죠. 그래서 제가 와 진짜 또 이게 제가 형으로서 데리고 나온 거니까 또 그 회사 그 직원 누나 직원 누나 형들한테 이게 다친 상태로 돌아가면은 내가 또 이 책임감이 이렇게 따라야 되니까 그래서 너무 그, 그랬던 거죠.
예. 예, 그쵸, 그쵸. 네.
그래서 다쳐와가지고 제가 굉장히 당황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